자, 오늘의 상한가 도전주 먼저 다비드 전문가님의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지금 제가 오늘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를 살짝 이제 엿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아, 네.
야, 이렇게 보니까 이 종목이 도대체 얼마나 좋은 기업이길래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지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사실 좀 열받았어요.
열 받으셨나요?
어, 좀 짜증이 좀 났습니다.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 어떤 기업이죠?
네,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 우리 방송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은 편입 실패라는 어, 그 옆에 이제 꼬리를 좀 보셨을 텐데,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 또 안내를 해드렸던 종목이고요.
네. 네.
제가 지금 그 권장해드리는 매수가에 조금 좀 못 미쳐서 좀 편입이 안 됐고 목표가 부근까지 또 도달이 돼서 약간 좀 더 아쉬웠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뭐 시간을 좀 지나면서 분할 매수를 통해서 웬만하면 가격을 좀 아래쪽에서 매수를 좀 하면 좋겠으나 어 이게 이제 뭐 바로 다음날 편입이 안 되면은 이제 편입 실패가 돼버려서 좀 미련이 남는 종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번과 그다음에 오늘도 이제 리튬 관련된 종목을 어 계속해서 이제 좀 언급을 드리고 강조를 드렸죠. 제가 생각하는 다음의 대장주는 어 포스코 엠텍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술적으로도 충분히 또 좋은 위치이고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뭐 충분히 또 많이 설명을 드렸고 그다음에 뭐 지난 방송에 이어서 또 지금 가지고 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가격 전략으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저는 손절가를 어 육천오백 원 요 하단선까지 좀 잡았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어 기대치만큼 빠르게 움직임이 나오지 않아서 내려오면은 아래 가격에서 담아도 저는 충분히 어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는 어 팔천오백 원에 약간 못 미치는 팔천사백구십 원 이렇게 이제 잡아놨습니다. 어 지난번보다 이제 목표가를 조금 좀 상향을 시켰는데 그런 부분들도 이제 참고하셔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 목표가 같은 경우는 어, 칠천칠백오십 원 이하, 아니면 뭐 내일 뭐 시초가 이하, 아니면은 뭐 이제 뭐 음봉에서 내려오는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통해서 뭐 어디든 뭐 괜찮다라고 이제 어, 제시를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항상 그 강조를 드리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변동성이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뭐 적어도 두 번 이상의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거를 적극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포스코엠텍을 다시 준비해 주셨습니다. 결국 이제 편입을 하겠다라는 이제 의지가 또 보이는데 매수가는 칠천육백칠십 원 이하, 그리고 이제 목표가는 육천, 아, 죄송합니다. 팔천사백구십 원, 손절가가 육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가격 전략 다시 한번 잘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어서 바로 적풍 전문가님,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 궁금합니다. 지금 포트가 깔끔하시기 때문에 한 종목 바로 이제 주셔서 슈팅이 나오게 되면 수익률도 굉장히 또 이제 역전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쵸.
네, 어떤 종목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를 준비해 주셨나요?
아, 저는 아까 우리 다비드님이 말씀하셨던 이슈와 또 제가 말씀, 말씀드렸던 이슈를 합해가지고 두 가지 재료가 좀 정해, 어, 동시에 먹힐 수 있을 만한 종목 가져왔는데 아이티엠 반도체라는 종목을 좀 준비를 했어요. 이 회사가 이제 무슨 회사냐면 그 애플의 뭐 스마트폰 또는 뭐 애플워치, 에어팟 이런 데 들어가는 어 반도체 보호회로라는 것들인데 이게 너무 이제 뭐 과열이 된다거나 이렇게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막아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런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인데 이 회사가 만드는 그, 그 피엠피라고 하는 그 보호회로가 지금 애플에 거의 뭐 독점적으로 납품이 들어가 있고 앞으로 이제 애플이 생산하는 전기차라든지 애플의 어떤 뭐 다른, 다른 분야에서 또는 뭐 일반 이차 전지 이런 데도 활용이 되는 상황이라서 만약에 요게 좀 적용이 됐다면 이번에 그 카카오 데이터 센터 화재도 일어나지 않았을지 않았을까 뭐 저만의 생각입니다만 그런 재료가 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에 애플 관련주가 애플이 이제 증산을 하기로 한 게 철회가 되면서 관련주들이 다 바닥이에요. 그렇지만 애플이 생산량을 늘리지 않았지만 여전히 애플 일 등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 사야 될 때라고 생각이 돼서 저점에 있는 종목들 싸게 사기 좋으니까 요거 한번 보셔라. 이렇게 이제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현재 뭐 신용잔고도 다 빠졌고 뭐 기관들만 계속 사고 있는 중이라서 여러분들 지금 기관들이랑 같이 사놓으신다면은 올해 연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가격 전략 드리자면 가격 전략은 저는 삼만 이천 원 이하면은 충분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목표가 삼만 육천 원, 그리고 손절가 이만 구천 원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신용잔고도 많이 떨어져 있고 기관들의 매수세가 강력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격 전략 삼만 이천 원 이하, 그리고 이제 목표가 삼만 육천 원, 손절가 이만 구천 원까지 가격 전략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이어서 여덟 시에 오늘 적풍 전문가님의 하락장을 탈출할 수 있을 만한, 아니 수익 벌 수 있을 만한 매매법 공개해 준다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온라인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입장하면은 오늘 무료로 온라인 공개 방송 모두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슈팅스탁 일 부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잠시 후에 슈팅스탁 이 부 쇼미더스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전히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